안녕하세요. 더오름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오늘 매물은 단장면 표충사 입구에 위치한 어린이 펜션입니다. 토지가 441평으로 지목이 대지와 전, 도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종 근린시설이라 펜션을 그대로 하셔도 좋고 음식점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입구 담벼락은 운치 있게 돌담으로 쌓아 올려놓아서 한결 돋보이는 듯 지금은 여름 시즌이 지나서인지 조금은 썰렁해 보이지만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며 신나게 뛰어놀던 곳입니다. 여기가 바로 아이들 물놀이 캠핑장입니다. 지금은 여름이 지나서 시즌 막을 내리고 주말에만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유있게 가족이 놀러와서 놀다가기 좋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대로 인수하셔서 사용해도 되고 좀 더 공간을 키우셔서 확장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유실수와 텃밭도 가꾸어서 아이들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도 되겠고 현장학습 공간을 만들면 좋을 듯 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1층이 방 1개, 욕실 1개, 주방 1개, 거실 1개이고 2층은 욕실 1개, 거실 1개, 주방 1개, 테라스 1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사용 승인은 2018년도로 깨끗합니다. 1층은 휴식을 취하며 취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 2층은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현재 상태는 이러하니 새로 들어오시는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단독주택으로 건물을 지었고 뒤에 근린시설로 변경하여 현재로 사용 중이어서 전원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아무런 손색이 없습니다. 여기가 2층 아이들 놀이시설입니다. 아이들 간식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물론 욕실도 있죠. 여기에 좀 더 예쁘게 장식을 해서 아이들이 한 가족보다는 여러 가족이 어울리는 것도 좋을 듯하고 인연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고 사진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단장면 구천리 계획관리지역으로 토지 441평, 건물 32평입니다. 표충사입구로 비교적 진입이 수월합니다. 사용 승인은 2018년도이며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주차 공간은 많으며 2층 건물로 어린이 펜션으로 이용 중입니다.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전원주택으로 가능합니다. 방이 1개이고 욕실이 2개, 테라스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현 상태에서 영업이 가능하고 타용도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린이 펜션으로 사용 중이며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